큰 길로 나가는 골목길에서 막 벗어나려고 하는데 전세방 집주인이 운동복 차림으로 다가왔다. 흐린 데다가 상당히 싸늘하기도 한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팔자 좋게 땀을 흘리고 있었다. 목에 걸어놓은 수건으로 이마에 맺힌 땀을 닦으며 그가 출근하는 길이냐고 물었다. 어색하게 미소를 지으며 그렇다고 대답한 뒤 서둘러 걸음을 옮기려는데 그가 또다시 앞을 막아섰다. 무슨 일 때문이냐고 묻자 이번에 딱 한 번 밀린 전기세를 들먹였다. 아침부터 인상을 써봐야 내 기분만 상할 뿐이었다. 최대한 자세를 낮춰 곧 넣을 거라고 대답하자 쯧쯧 혀를 차며 옆으로 비켜섰다. 시간을 많이 빼앗기지 않은 게 그나마 다행이라고 여기며 서둘러 걸어가려는데 그가 묵직한 손을 들어 내 어깨를 붙잡더니 한번 밀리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다고 충고 아닌 충고를 했다. 그가 어깨를 붙잡았던 부분에 손 모양의 물기가 남아있었다. 큰 길로 나가면서 그 부분을 손으로 털어냈다. 아까 손날에 묻었던 것 때문인지 잘 털리지가 않았다. 오히려 끈적거리는 느낌만 더 심해질 뿐이었다.